이번 영상에서는 여러 가지 버전의 산타 모자 키링을 준비를 해왔어요. 자, 여러 가지 버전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아랫부분이 열려져 있는 오픈되어 있는 형태의 일반적인 모자처럼 정말 사용을 할 수 있는 모자 형태의 키링이고요. 그리고 한 가지 버전은 이렇게 아랫부분을 닫아서 안쪽에 솜을 충전을 해서 아주 귀엽게 매달고 다닐 수 있는 모자 키링의 형태예요. 그리고 오픈되어 있지만 위쪽 아래쪽은 날개가 있는 흰색 수세미실 이용을 해서 이렇게 조금 더 크리스마스 느낌을 낸 산타 모자 키링이고요. 바늘은 모두 모사용 4호 코바늘 이용을 해서 떠줬고 실은 줄리엣 이용을 해서 떠줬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모사용 4호 코바늘에 맞는 실과 바늘 준비하셔서 빠르게 같이 떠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일단은 여기 모자 폼폼부터 만들어 주도록 할 거예요. 모자의 끝부분부터 만들어서 쭉 아래로 내려가는 형태로 진행이 돼요. 시작은 매직링 이용을 해서 떠줄 거기 때문에 매직링 만들고 링 안에 바늘 넣어서 실 끌고 온 다음에 짧은뜨기 뜰 거라서 매 단의 시작은 짧은뜨기 사슬 한 코 기둥으로 시작을 해줄 거예요. 그런 다음 매직링 안에 짧은뜨기 떠주고 혹시라도 첫 코 헷갈리시는 분들은 첫 코에 단수링 걸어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짧은뜨기 하나, 둘 떠서 전체 6개가 될 때까지 떠주시면 돼요. 셋, 넷, 다섯, 마지막 6개 뜨고 꼬리실 꽉 조여서 링을 닫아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단수링 걸어놨던 첫 번째 코에 그대로 빼뜨기 하면서 단을 마무리 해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폼폼 1단이 완성이 됐어요. 자, 이제 그런 다음 2단 역시나 짧은뜨기 뜰 거라서 기둥사슬 한 코 뜨고 같은 자리에 짧은뜨기를 2개를 떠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혹시라도 첫 코 헷갈리시는 분들 첫 코에 계속 단수링 걸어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짧은뜨기 한 코에 2개의 코를 떠줬기 때문에 지칭은 짧은뜨기 2코 늘림이라고 하고요. 6개의 모든 코에 같은 자리에 짧은뜨기를 2개씩 떠주시면 돼요. 같은 자리 둘, 다시 같은 자리 하나, 같은 자리 2개. 마지막 6번째 코까지 모든 자리에 2개씩 뜨고 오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12개가 모두 떠지면 역시나 단수링 걸어놨던 첫 번째 코에 그대로 빼뜨기 하면서 폼폼 2단을 마무리 해줬어요. 자, 이제 마지막 늘림단 폼폼 3단이에요. 시작은 역시나 기둥사슬 한 코 뜨고 첫 코에는 짧은뜨기 하나만 떠주도록 할게요.
자, 짧은뜨기 하나 뜨고 나서 두 번째 다음 코 건너가서 같은 자리에 짧은뜨기 2개. 그러면 짧은뜨기를 한 번 뜨고 짧은뜨기 두 코 늘림을 떠줬어요. 이렇게 6세트 동일하게 진행해 주시면 돼요. 하나 뜨고 그 다음 코에는 같은 자리 2개. 다시 하나 뜨고 같은 자리 2개. 하나 뜨고 같은 자리 2개. 하나 뜨고 다음 코 같은 자리 2개. 마지막 세트예요. 하나 뜨고 같은 자리 2개. 그래서 우리가 6코를 기준으로 한 원형뜨기 늘림을 떠왔고요. 이렇게 폼폼 3단이 끝이 나면 전체 코는 18코가 될 거예요. 첫 코에 빼뜨기 하면서 단을 마무리 해줬어요. 자, 이제 그런 다음 줄임단 2단에 걸쳐서 얘네를 동그랗게 줄여줄 거예요. 시작은 기둥사슬 한 코 뜨고 첫 코는 짧은뜨기 하나를 그냥 떠주시면 돼요. 방금 우리가 떠왔던 걸 역순으로 거꾸로 되돌아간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짧은뜨기 하나 뜨고 그 다음 코에 짧은뜨기 두 코 줄임을 떠줄 텐데, 우리가 보통 두 코 줄임을 하면 미완성 하나, 미완성 하나를 끌고 와서 두 가닥을 한꺼번에 빼주게 돼요. 그런데 이렇게 되면 코 모양이 뚱뚱해지고 예쁘지 않기 때문에 보통 인형을 뜨실 때 짧은뜨기 두 코 줄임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V자 기준으로 코 모양이 있어요. 코 머리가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 앞가닥 하나, 뒷가닥 하나 해서 이렇게 좀 잘 보이시죠? 이렇게 보면 머리 다운 V자 모양이 보일 거예요. 이 머리 다운 V자 모양 중에 내 몸 앞에 있는 앞쪽 2랑에만 바늘을 넣어줄 거예요. 바늘을 넣는 위치는 하나 넣고 실 끌고 오지 않은 상태에서 그 다음 코까지 이렇게 비스듬히 두 개의 코를 한꺼번에 넣어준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짧은뜨기 하나 뜨고 짧은뜨기 두 코 줄임 뜨는데 앞이랑 하나 넣고 다시 살짝 비틀어서 그 옆에 코까지 가지고 와서 짧은뜨기 하나. 그러면 실제 코는 두 개를 사용을 했는데 코 머리는 하나로 줄어들었고 어때요? 코가 조금 더 일반 짧은뜨기처럼 날씬하게 마무리가 됐죠. 자, 이런 형태로 짧은뜨기 하나, 짧은뜨기 두 코 줄임 하나를 떠줄 거예요. 짧은뜨기 하나, 두 코 줄임, 앞이랑 하나 걸어주고 바늘 틀어서 그 옆에 코까지. 그런 다음 짧은뜨기 둘, 짧은뜨기 하나, 짧은뜨기 두 코 줄임 셋, 넷, 짧은뜨기 두 코 줄임. 그런 다음 다섯 번째 두 코 줄임.
그리고 마지막 여섯 번째 두 코 줄임은 앞이랑에만 걸쳐서 뜨게 되면 첫 번째 짧은뜨기 코에 오게 됐어요. 역시나 짧은뜨기 코에 빼뜨기 하면서 폼폼 4단 줄임단 마무리 해주시면 돼요. 자, 이제 마지막 5단은 우리가 제가 처음 설명을 드렸죠. 짧은뜨기를 역순으로 늘렸던 걸 역순으로 줄여 나가면 돼요. 그러면 모든 코에 두 코 줄임을 해줄 거예요. 이때 여기 소량의 솜을 넣어서 여기 부분을 충전을 해줄 거기 때문에 6코 중에서 3코 정도 혹은 2코 정도만 먼저 뜰게요. 기둥사슬 한 코 뜨고 폼폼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단이에요. 자, 빼뜨기 했던 그 라인 그대로 앞줄에만 하나 걸고 그 다음 똑같이 짧은뜨기 두 코 줄임 하나, 두 코 줄임, 계속 두 코 줄임만 떠줄 거예요. 두 번. 원이 점점 작아질 거예요. 이렇게 봤을 때 아직 조금 여유가 있기 때문에 계속 떠줄게요. 짧은뜨기 줄임 세 번째. 자, 네 번째 뜨고 나서 실을 아주 솜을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네 번째까지 뜨고 나서 줄임하기 전에 이렇게 바늘 뒤쪽으로 원형의 공간을 늘려주시면 되고요. 이때 솜을 소량 꾹꾹 채워 넣지 않고 소량만 넣어줄 텐데, 만약에 솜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사용을 하던 일반 짜투리 실이 있으면 짜투리 실 모아서 뭉쳐서 넣어주셔도 좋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짜투리 실이 있으면 사용을 했던 짜투리 실만 이렇게 뱅글뱅글 뱅글뱅글 뭉쳐서 여기 안에 이렇게 넣어주시면 굳이 솜이 없더라도 사이즈가 작기 때문에 충분히 사용을 하실 수 있어요. 근데 저는 솜이 있기 때문에 솜으로 넣어주도록 할게요. 많이 넣지 않고 소량만 넣어줄 거예요. 자, 짧은뜨기 두 코 줄임을 4개를 떴죠. 2개를 마저 떠주셔야 돼요. 떠야 하는 위치 잘 찾아서 다섯 번째, 마지막 여섯 번째를 떠주시면 되고요. 그런 다음 첫 번째 짧은뜨기 코, 여기 보면 기둥사슬이 있고 첫 번째 짧은뜨기 코에 그대로 빼뜨기 하면서 단을 마무리 해주시면 돼요. 그런 다음 사슬 하나 매듭 짓고 실은 잘라주도록 할게요.
길지 않게 잘라줄 거고요. 이 잘라준 실 또한 여기 안쪽으로 코바늘 이용을 해서 넣어주시면 쉽게 정리하실 수 있어요. 자, 어느 정도 넣고 바늘 뒷부분 혹은 앞부분으로 이렇게 넣거나 혹은 정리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잘라주시면 이렇게 동글동글한 장식이 완성이 됐죠. 자, 이제 그런 다음 모자 부분 떠보도록 할게요. 모자 배색이 되는 색상을 가지고 와서, 자, 우리가 짧은뜨기 아무 코에나 코바늘 넣어주시면 되는데 V자 역시나 우리 코머리는 V자 형태로 이루어져 있어요. 이렇게 V자. 그런데 워낙 여유 공간이 없기 때문에 V자 전체에 코를 넣게 되면 뜨는 게 어려울 수 있어서, 자, 이제 모자 1단에서만 앞이랑으로 떠줄 거예요. 우리가 짧은뜨기 두 코 줄임 할 때처럼 V자 코 중에서 앞줄에만 바늘 넣어줄 거예요. 자, 앞줄에 넣어 볼게요. 앞줄 넣고 실 가지고 와서 모자는 긴뜨기 뜰 거기 때문에 사슬 두 개 떠주시면 되고요. 이 사슬 두 개는 기둥코가 아니라 긴뜨기 한 코로 쳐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코 모양 보기 어려우신 분들은 여기 두 번째 사슬코에 첫 코다라고 해서 표시를 하고 진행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그런 다음 같은 자리에 긴뜨기 하나 더. 자, 긴뜨기는 바늘에 실 한번 감고 코에 넣어서 끌고 온 다음에 세 가닥이 되면 한꺼번에 빼주시면 돼요. 이렇게 긴뜨기 두 코 늘림을 방금 떠준 거예요. 모든 6개의 코에 긴뜨기 두 코 늘림을 떠주시면 돼요. 하나, 같은 자리에 긴뜨기 두 개. 자, 꼬리실은 두고 앞쪽 라인 하나에만 바늘 넣고 긴뜨기 하나, 두 개. 우리가 짧은뜨기 두 코 줄임 6코로 끝이 났죠. 그래서 긴뜨기 두 코 늘림을 뜨는 건 전체 동일하게 6세트에 떠주시면 돼요. 그래서 긴뜨기 두 코 늘림을 6번을 뜨기 때문에 모자 1단을 마치고 나면 코는 12코가 될 거고요. 코수 꼭 확인을 하면서 늘림단 진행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저는 이렇게 한 세트, 두 세트, 세 세트, 네 세트, 다섯, 처음 시작 6세트까지 모자 1단을 모두 늘려줬어요. 그런 다음 단수링 걸려있는 두 번째 사슬코에 빼뜨기 하면서 모자 1단 마무리해 주도록 할게요.
자, 이제 그런 다음 모자 2단이에요. 역시나 늘림코 떠줄 거예요. 시작은 긴뜨기 한 코를 대신하는 사슬 2개 뜨고 긴뜨기 하나로 대신해 주시면 되고요. 그런 다음 두 번째 코, 다음 긴뜨기 코로 이동을 해서 역시나 긴뜨기를 같은 자리에 하나, 다시 같은 자리에 하나 더, 긴뜨기 두 코 늘림을 해줬어요. 자, 이렇게 긴뜨기를 하나 뜨고 다음 코 넘어가서 긴뜨기 두 코 늘림, 하나 뜨고 늘리는 걸 전체 6세트가 될 때까지 반복해 주시면 돼요. 하나 뜨고 다음 자리에 긴뜨기 2개, 하나 뜨고 그 다음 코 넘어가서 긴뜨기를 같은 자리에 2개, 긴뜨기 하나 뜨고 다음 코 넘어가서 두 코 늘림. 자, 이렇게 모자 2단을 마무리했고요. 역시나 사슬 두 번째 코에 빼뜨기 하면서 모자 2단 마무리해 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모자 2단이 끝이 났고요. 이제 모자 3단 긴뜨기를 대신하는 사슬 2개 떠주시고 첫 코를 대신해 주시면 되고요. 이제 3단에서는 별도의 늘림 없이 모든 코에 긴뜨기를 한 코에 하나씩 떠주시면 돼요. 긴뜨기 하나, 긴뜨기 하나. 쉽죠? 이렇게 모든 코에 긴뜨기를 모두 뜨게 되면 우리가 한 세트에 3개가 되는 걸 6번 반복을 해줬기 때문에 3단의 평단 긴뜨기 개수는 사슬 2개 포함을 해서 긴뜨기가 18개가 되도록 떠주시면 돼요. 그럼 저는 모두 다 뜨고 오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모자 3단 평단을 마무리 해줬고요. 사슬 두 번째 코에 첫 코에 빼뜨기 하면서 모자 3단 마무리 해주시면 돼요. 자, 이제 모자 4단이에요. 모자는 5단까지 있어요. 요 색상으로 모자 4단 긴뜨기 하나를 대신하는 사슬 2개 뜨고 그 다음 코에 긴뜨기 하나 더. 긴뜨기를 한 코에 하나씩 두 번 떠줬죠. 그런 다음 세 번째 코에는 긴뜨기를 같은 자리에 2개. 그럼 긴뜨기를 한 코에 하나씩 두 번 뜨고 두 코 늘림 하나를 반복해 주시면 돼요. 긴뜨기 하나, 두 개를 한 코에 하나씩 뜨고 그 다음 코에는 같은 자리에 긴뜨기 2개. 이렇게 6세트 반복해 주시는 거예요. 하나, 두 개 뜨고 늘림. 다시 하나, 두 개 뜨고 다음 코에 늘림.
다시 하나, 두 개 뜨고 늘림. 마지막 세트예요. 긴뜨기 한 코에 하나씩 한 번, 두 번 뜨고 마지막 코는 같은 자리에 두 개 늘림하면서 모자 4단이 마무리가 됐고요. 사슬 두 번째 코에 빼뜨기 해주시면 돼요. 자, 이제 그런 다음 마지막 모자 5단은 역시나 긴뜨기 하나를 대신하는 사슬 두 코를 뜨고 모든 코에 긴뜨기를 한 코에 하나씩 우리가 3단에서 떴던 것처럼 평단을 떠주시면 돼요. 그러면 마지막 코까지 긴뜨기를 모두 다 뜨고 오도록 할게요. 자, 저는 이렇게 마지막 코까지 평단을 모두 다 떠줬고요. 사슬 두 번째 코에 빼뜨기 해주고, 자, 이제 매듭 짓는 걸 사슬 하나로 매듭 짓는 게 아니라 두 번째 코에 다시 한 번 더 빼뜨기 해줄게요. 빼뜨기를 두 번 하는 게 되는 거죠. 자, 왜 이렇게 했는지는 실을 잘라주시면 아실 수 있어요. 실은 길지 않게 잘라주시면 되고요. 바늘을 빼주면 두 번째 코 앞쪽에 있게 되고 마지막 두 번째 코 빼뜨기 했던 코 뒤쪽으로 넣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사슬 매듭이 위쪽에 위치하지 않으면서 자연스럽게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기 때문에 저는 보통 마지막 단 마무리할 때 이렇게 사용을 해주는 편이에요. 자, 이렇게 뜨고 나서 이제 흰 색깔 위에 폼폼이를 떴던 색깔 가지고 와서 여기 밑에 짧은뜨기 두 단 떠줄 거예요. 짧은뜨기를 시작을 하는 위치는 여기 긴뜨기를 시작을 했던 위치부터 진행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사슬 두 번째 코에 실 걸고 사슬 하나 뜨고 저 코에 짧은뜨기 하나. 그런 다음 꼬리실 살짝 잡아당겨 주시고요. 그 다음 코부터는 긴뜨기 코 머리 위에 짧은뜨기를 떠주시면 되는데 이렇게 끝쪽에 꼬리실을 두세 코 정도 숨기고 안쪽으로 넣어주도록 할게요. 만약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오픈된 모자로 마무리 하실 거다라고 하시면 이 꼬리실을 깨끗하게 숨겨서 정리해서 잘라주셔야 하고요. 만약 솜을 넣어서 창을 닫을 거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굳이 정리하실 필요 없이 풀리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두세 코 정도 고정을 하고 그냥 놔두시면 돼요. 자, 그런 다음 짧은뜨기를 한 코에 하나씩, 세 단은 너무 많고 저는 두 단 정도 했을 때 딱 귀여우면서 바디랑 조금 대칭이 맞았어요. 만약 예를 들어서 윗부분을 늘린 규칙에 따라서 모자 윗부분을 조금 더 많이 늘리셨다, 사이즈를 키웠다 하시는 분들은 그만큼 짧은뜨기 단을 더 떠주셔서 대칭을 맞춰주시면 조금 더 예쁘게 마무리하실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마무리 1단 모든 코에 짧은뜨기를 한 코에 하나씩 떠줬죠. 그런 다음 첫 번째 짧은뜨기 코에 빼뜨기, 다시 한 번 더 사슬 하나 뜨고 다시 한 번 더 2단 짧은뜨기를 뜨고 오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저는 마지막 코까지 모두 다 떠줬고요. 만약 예를 들어서 여기 부분 요렇게 빼뜨기해서 마무리할 게 아니라 오픈돼서 사용을 하시는 분도 있기 때문에 가짜코로 마무리하기 위해서 일단 얘는 돗바늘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실을 조금 여유를 두고 잘라줄게요. 왜냐면 저는 또 창을 닫을 거기 때문에 솜 넣고 아래쪽 연결하는 거 감안해서 실을 조금 길게 남겨줬어요. 그런 다음 바늘에서 실 빼고 돗바늘 연결해서 가짜코로 첫 코로 덮어 씌워주시면 돼요. 첫 번째 짧은뜨기 코, 코 머리 V자에 여기 V자 보이시죠? V자에 그대로 바늘 통과. 그런 다음 이렇게 우리가 피코뜨기 할 때처럼 사선으로 넣고 첫 번째 사슬 기둥까지 통과해주면 좀 더 보다 깔끔하게 가짜코가 마무리가 돼요. 이렇게 마무리해줬어요. 자, 그런 다음 사용하실 분들은 여기 보이는 실 모두 잘라주시면 돼요. 오픈해서 사용하실 분들 이렇게 바늘 넣어서 자르기 어렵지 않아요. 이렇게 살짝 살짝 들어서 이렇게 잘라주시면 되고, 여기 안쪽에 꼬리실도 이렇게 당겨보면 뒤집어져요. 뒤집어진 채로 이렇게 잘라주시고 원상태로 놓고 만져주시면 이렇게 훨씬 더 깔끔한 마무리가 되죠. 그렇지만 저는 솜을 일정 넣어주도록 할 거예요. 솜은 많이 넣을 필요 없이 조금 넣었을 때 볼륨감이 있다 싶을 정도로 넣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솜을 너무 많이 넣게 되면 여기가 빵빵해지면서 바디 부분이 짧아지기 때문에 너무 많지는 않게, 또 그러면서 부족하지는 <laughs> 않게 채워주시는 게 중요해요. 자, 그런 다음 실을 아래쪽으로 좀 밀어두고 요 꼬리실을 오른쪽으로 둔 상태에서 감침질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코 머리가 있는 요렇게 절반을 딱 접어주시면 돼요. 좋아요. 우리가 코를 볼 수 있게 여기 첫 번째 코, 마지막 코, 짧은뜨기 코 보이죠? 그래서 첫 번째 코, 코 머리에 넣고 마지막 짧은뜨기 코 뒤쪽으로 이렇게 서로 마주보는 뒤 2랑끼리 바늘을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한번, 이제 그 다음 두 번째 코 역시나 뒤쪽에 한 줄, 그 다음 코 뒤쪽에 한 줄, 다시 그 뒷줄, 그 뒷줄 한 방향으로 뱅글뱅글 감침질 해주시는 거예요. 실은 늘어지지 않도록 중간중간 실을 당겨주는데 꽉 잡아당기는 게 아니라 여기를 자꾸 이렇게 꽉 잡아당겨 주시면 돼요.
이렇게 양쪽의 코를 모두 잡고 감침질해서 마무리해 주시면 돼요. 코가 몇 코 되지 않아서 마지막까지 같이 떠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얘가 대칭이 맞지 않는다라고 하더라도 한두 코 정도 좀 틀어진다라고 하더라도 크게 모양이 다르거나 하지 않기 때문에 앞뒤 코만 그냥 잘 맞춰서 연결을 해준다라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돼요. 그런 다음 마지막 두 개의 코는 이렇게 끝부분이 보여질 텐데 바늘 이렇게 넣어주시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창이 막혔죠. 그런 다음 꼬리실은 안쪽으로 넣어서 중앙으로 빼주시면 되는데 실이 당겨지지 않도록 여기서 팍 당겨지면 여기는 쏙 들어가고 여기는 튀어나와 있는 채로 마무리가 돼요. 그래서 실은 많이 당겨지지 않도록 안쪽으로 숨겨주고 잘라주는데 자르는 팁은 그냥 자르지 마시고 얘를 살짝 당겨주시면 돼요. 꼬리실을 살짝 당기고 바늘로 누르면서 잘라주시면 안쪽으로 쏙 하고 들어가게 됐죠. 자, 이렇게 산타 모자 키링이 완성이 됐고요. 이 키링을 연결을 하는 방법은 위쪽 부분 이렇게 1단 있죠. 1단 부분을 전체 잡아서 오링 연결해서 연결해 주셔도 되고요. 혹은 여기 긴뜨기 첫 번째 단 여기에 군번줄 이용을 해서 이렇게 연결해서 키링으로 사용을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끝까지 예쁘게 완성해 보시고요. 저는 다음에 좀 더 유익한 영상으로 뵙도록 할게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고맙습니다.